정부가 경제혁신 3개년 계획의 핵심 전략으로 제시한 내수 활성화를 위해 가계부채 구조개선 촉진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가계부채 안정화와 서민들의 채무상환 부담을 축소시킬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인지 금융위원회 김용범 금융정책국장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자, 가계부채 문제가 우리 경제의 주요 잠재 위험 요인 중 하나로 지금 꼽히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가계부채 현황부터 먼저 정리를 좀 해볼까요?
예, 지난 연말을 기준으로 볼 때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1,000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예.
네.
1,000조 원이라는 숫자는 우리나라가 1년에 생산하는 국민소득에 그 육박하는 수준이고 OECD나 이렇게 우리와 비슷한 나라와 비교해봐도 높은 수준인 것은 사실입니다.
예. 그렇죠. 예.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가계부채 문제와 관련해서 두 가지를 걱정을 합니다.
예.
네.
먼저 이 금리가 오르거나 그다음에 부동산 가격 같은 것이 이제 하락하거나 이렇게 됐을 때 가계부채 때문에 우리나라 금융 시스템 전체가 좀 위험에 빠지지 않겠는가 이런 걱정을 하시고, 뭐 그런 위험은 조금 없다 하더라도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
가계부채, 원리 가계부채가 이제 1,000조 원을 넘다 보니까 원리금 부담이 이제 크니까 사람들이 이제 소비할 수 있는 여력이 줄어들거든요.
그렇죠. 소비를 줄이죠. 예.
네, 네.
그래서 가계부채 때문에 소비가 위축돼서 경제 성장이 좀 더디는 이런 두 가지 걱정을 하시는데,
예.
우리나라, 우리도 이제 가계부채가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고 IMF나 어떤 신용평가 기관들이 우리나라 경제를 평가를 할 때 한국 그 가계부채 수준이 높다 이런 거에 대해서는 많은 이제 걱정을 하시지만, 그렇다고 가계부채 문제가 한국 경제 금융 시스템에 아주 심각한 위험 요인이다 이렇게는 또 보질 않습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관리 가능한 수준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예.
정부도 그렇게 평가를 하는데, 다만 이제 취약한 저소득층이나 영세 자영업자 이런 부분들이 좀 비중이 좀 있고, 그다음에 가계부채 중에서 일시에 이렇게 갚고, 현재는 이제 원금을 갚지 않고 이자만 내고 있는데 만기가 한꺼번에 좀 몰리는 그런 대출 비중이 좀 높습니다.
그렇죠. 예.
네.
이런 가계부채의 질 같은 경우가 좀 구조 같은 데 문제가 있다는 그런 판단을 하게 돼서 이번에 가계부채 구조 개선 촉진 방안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예. 예.
네. 가계부채가 관리가 가능한 수준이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동안 가계부채 계속 있어 왔고요.
네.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하셨는지 정부에서는요?
네. 가계부채는 이제 보면 우리 외환위기를 극복하고 나서 2000년대 초부터 좀 많이 급격히 늘었습니다.
예. 예. 예.
네네.
정부는 2002년에 다른 나라보다 사실은 상당히 일찍 대응을 했습니다.
예,
2002년에 LTV라고 그러죠.
예,
자기가 담보를 어디까지 인정해 줄 것이냐, 담보를 좀 이렇게 보수적으로 인정하는, 그 LTV를 높게 보면은 사람들이 부동산 가지고 아주 많은 양의 대출을 얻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일정 적정한 수준까지만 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LTV 제도를 2002년에 우리나라가 도입을 해서
예, 예,
네, 네.
상당히 빨리 도입을 했습니다.
예,
2005년에는 이제 원리금 상환액이 본인이 가지고 돈을 버는 소득 범위 내 일정 부분으로 하도록, 그건 또 DTI라고 합니다. DTI 제도를 2005년에 적용해서 각각 좀 이렇게 선제적으로 관리를 해왔는데,
네.
예,
2000년대 중반부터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이 상당히 활황을 띠고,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의 교육비나 통신비 이런 쪽 지출이 늘면서 가계부채 증가 속도가 2000년대 중반 이후부터 더 가팔라졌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정부가 2011년에 가계부채 연착륙을 위한 종합대책을 마련했습니다.
네, 네.
예,
네.
그 대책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핵심 내용을 보면 그 증가 속도를 우리 경제 성장 수준에서 크게 많이 벗어나는 이렇게 높은 고도 아주 높은 속도로 가계부채가 늘어나는 것을 좀 그 속도를 좀 늦추고, 그 다음에 고위험 성격의 그런 가계부채를 좀 줄이는 그런 종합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예, 예,
2011년에 이렇게 종합대책을 마련해서 시행을 하니까 은행 쪽은 상당히 빨리 줄었어요.
예,
네.
근데 이제 풍선 효과라고 그러죠.
예,
한쪽을 이렇게 좀 억제를 하면 다른 쪽이 급격히
그렇죠.
네, 네.
늘어난다고 그래서 이금융권이 좀 많이 늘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2012년에는 이금융권에 2011년과 대책과 비슷한 것을 하는 그 보완 대책을 마련해서 실시를 했고요.
그렇죠.
작년 2013년에는 아까 말씀드린 그 부채 상환 능력이 좀 떨어지신 분들을 위해서 국민행복기금을 마련해서 실질적으로 채무를 좀 줄여주고 길게 좀 늦춰주고 일부는 좀 탕감해주고 이런 프로그램들을 마련해서 시행을 했습니다.
예, 예.
네.
전월세가가 좀 급등하면서도 그 개인 부채가 그만큼 좀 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전세 대출이 좀 많이 늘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자, 이번에 그 발표한 대책법에는요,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을 가계부채 핵심 관리 지표로 정하신 게 좀 눈에 띕니다.
네.
예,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예,
2월 25일 날 정부가 경제혁신 3개년 계획을
예,
네.
마련했는데 그 안에 보면 그 내수를 이렇게 확대시키는 그런 분야의 핵심 과제로서 가계부채의 안정적인 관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네, 네.
가계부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이런 그 내수를 회복시키고 나아가서 경제성장 기반을 탄탄히 하는 데 좀 한계가 있다는 이런 문제의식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번에 이 기존의 가계부채 대책과 좀 차별화되는 새로운 것이 말씀하신 대로 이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을 우리가 가계부채 관리 핵심 지표로 설정을 했습니다.
예. 예. 예.
네.
지금까지는 이제 이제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이니까 가계부채가 소득에서 차지하는 그 비율이거든요.
예.
그래서 과거에는 제가 설명드린 대로 이 부채 쪽을 적정한, 너무 과도하게 늘지 않도록 하고 부채 질을 좀 이렇게 더 나은 쪽으로 바꾸고 이런 부채 쪽에 치중해서 정책을 해왔는데, 이번에는 그쪽을 계속 우리가 하면서도 이 분모에 속하는 소득을 좀 높여야 되겠다.
예.
그래야 사실은 같은 부채라도 소득이 좀 빨리 늘면 부담이 좀 줄어들지
네,
그렇죠.
않겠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부채 쪽에 대책을 하면서 더 이제 종합적으로 소득까지 같이 보겠다.
예.
그래서 이런 양쪽을 같이 더 종합적으로 체계적으로 보겠다. 이런 목표를 세웠습니다.
네.
소득 대비해서 부채 비율을 그만큼 높이면은요, 1금융권보다는 2금융권으로 또 몰리는 그런 현상도 우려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떻습니까?
기본적으로 가계부채를 1금융권, 2금융권 할 것 없이 적정 수준으로 이제 관리를 해야 되고,
예. 예. 전반적으로요.
네.
이제 우리가 이번에 발표한 거는 이 목표를 가계부채 하나만을 하지 않고 가계부채와 소득을 같이 보면서 같이 보겠다는 거 하나하고, 두 번째는 이게 계속 이 비율이 사실 지속적으로 늘어만 왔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이것을 2017년까지 5%포인트를 낮추겠다. 이것은 그동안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성장되는 거에 어느 정도의 그 성장을 이렇게 이제 멈추게 하고 거기 나아가서 그걸 좀 낮추겠다는 거거든요.
예.
이게 가능하려면 가계부채가 실질적으로 좀 더 줄어들어야 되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가계부채보다 소득이 더 빠른 속도로 늘어나야 됩니다. 그래야 5%포인트가 낮춰지니까.
네, 네.
가계부채는 적정하게 관리하고 가계 부분의 이 소득을 더 늘리는 그런 종합적인 대책을 하겠다. 이런 이제 정부의 의지입니다.
네, 네.
예.
네, 네.
상황구조 개선이 아무래도 시급하겠죠.
예.
예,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은행권의 고정금리 대출 비용을 확대한다 방안을 발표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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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요?
가계부채 중에서 특히 이제 주택을 마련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장기로 대출을 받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장기간에 사실 이제 금리라는 것이 변동할 위험이 크기 때문에
예.
네네.
그분들한테는 이 고정금리로 대출 받으시는 게 더 유리해요.
그렇죠.
그리고
네.
예.
그분들 이제 설문조사를 해봐도 고정금리를 선호하시는 걸로 나오는데, 근데 직접 이제 대출 창구에 가면은 당장 그날 대출 받으신 날은 고정금리가 더 높습니다.
예. 예. 예.
네.
통상적으로 경제학적으로도 고정금리가 높죠.
예, 예, 예.
고정금리는 미래 이제 그 금리 변동에 대한 위험이 있기 때문에.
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차이입니다.
네.
고정금리와 변동금리 차이가 우리가 이제 서베이를 해보면 0.75% 이제 75bp라고 그러죠.
예.
그 이내면 많은 분들이 고정금리 쪽을 그래도 미래 그 불안에 대비해서 선택하는데 이게 너무 두 차이 갭이 커지면
예. 예.
네.
당장에 지금 낮은 변동금리를 택하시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변동금리를 택하면은 당장은 이자 부담이 낮은 것 같지만 미래에 이제 그 이자가 급격히 바뀌면 본인의 부담이 커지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그런 고정금리 쪽에 비중을 좀 앞으로 좀 높여서 그런 다양한 상품을 좀 은행들이 개발하도록 해주고,
네.
예.
그리고 또 한편으로 이 대출을 받으실 때 이 금리 변동에 따라서 미래에 얼마나 잠재적으로 큰 그 위험을 지시는지 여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그렇게 깊이 많이 고민을 안 하거든요.
예. 예. 그렇죠.
네.
은행에서도 그런 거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도 안 하고
예, 예.
네.
이런 부분도 충분하게 설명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아,
소득공제 혜택도 확대하신다고 들었는데요.
예, 예. 그러니까 이 고정금리와 변동금리 차이를 이제 줄여줄 수 있는 다양한 방안을 우리가 만들었는데,
예, 예.
네.
고정금리로 대출을 받으신 분들은 연말에 소득공제 한도를 더 많이 늘려주면 그게 또 실질적으로 금리를 낮춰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 장기 채권이 있습니다. 이 고정금리 대출 받을 때 기준이 되는 게 장기 채권인데 이제 MBS라고
예.
네네.
하죠. MBS에 대해서 이제 한국은행에서 채권 중에서 몇 가지만 골라서 이제 금융기관들이 가지고 있는 채권 중에서 이렇게 한국은행의 자금이 급할 때 이렇게 그 사고 파는 대상으로 해주는 게 있거든요. 공개 시장 조작을 하는데 그 대상 증권으로 MBS를 지정을 해주면 그 채권에 좀 이렇게 위상이 높아집니다.
예.
그러면 대신 그 채권의 금리가 낮아지거든요.
네네.
그렇게 해서 다양하게 이 고정과 변동금리 간의 그 격차를 축소시켜서 이 많은 분들이 고정금리를 선택하더라도 이렇게 변동금리에 비해서 그렇게 크게 그 금리 그 부담이 늘어나지 않도록 그렇게 그런 유인들을 마련할 겁니다.
네네.
선진국 같은 경우는 주택담보대출의 경우에요, 준고정금리 상품이 많다고 들었거든요.
예,
이게 말 그대로 변동금리하고 고정금리의 그 장점을 좀 합친 이런 것 같은데 우리나라도 좀 그런 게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우리나라에도 아주 아주 작은 비중으로 그런 상품이 일부 있지만
예.
네.
거의 없다고 할 수 있고요. 통상적으로 가면은 순수하게 전 고정, 이 변동 대출 기간 전 기간 동안에 변동하는 그런 변동금리, 이게 우리나라에서 70% 80% 차지합니다.
예.
대부분이 이런 대출을 차지하고 있고, 이제 대출받은 기간 내내 이제 금리가 안 바뀌는,
네네.
그렇죠.
예, 그러면은 이제 이 대출을 받은 사람은 좀 안심할 것 같지만 은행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안한 거거든요.
네.
그 미래 변동 위험을 은행이 지는 거니까. 그러면은 아주 높게, 그래서 이제 고정금리에 대해서
그렇죠.
네.
금리가 높게 되는 겁니다. 어느 한쪽만 그 이자 변동 위험을 질 수가 없으니까.
예.
다른 나라에 가보면 이제 주택 대출이 많이 발달한 나라에 가보면 말씀하신 대로 다양한 형태의 중간 상품들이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변동을 하지만 일정 기간 동안에는 안 바뀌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3년이나 5년간은 금리가 그대로 있는 겁니다. 그리고 3년이나 5년 그 일정 주기 후에만 변동을 하고, 그 다음에 변동을 하더라도 이 변동의 상한이 있는 게 있습니다.
예, 예.
변동을 하지만 내가 5%로 받았는데 이 금리가 오를 수 있지만 6% 이상은 넘지 않도록 그렇게
예, 예.
네.
위에 상한이, 그러니까 기간도가 변동할 수 있는 기간도 일정 기간으로 돼 있고,
예.
예.
변동하더라도 상한이 있는 이런 다양한 상품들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다양한 상품들을 우리가 이번에 준고정금리라고 불러서
예.
네.
이것도 고정금리의 여기 범주에 넣어서 우리가 이번에 40%까지 2017년까지 은행들한테 이렇게 그 비율을 이렇게 높여가도록 지도할 예정이거든요.
예.
네.
국민들은 언제쯤 이런 상품을 좀 만나볼 수 있을까요? 예.
은행들이 이제 바로 착수할 겁니다. 은행들이
예.
네.
착수를 해서 이제 은행들이 이런 상품을 설계하려면 아까 말한 대로 상당히 그 고도의 금융공학적인 연구가 필요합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이게 본인들한테 맞도록 이렇게 이제 자금 조달하는 거, 그다음
예, 예.
네네.
운용하는 걸 다 여기 바꿔 나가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다양한 상품들을 개발하도록 은행권하고 같이 우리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번 개선안에 보니까 바꿔드림론이 있습니다.
예.
영세한 자영업자들에게 희소식일 것 같습니다.
예.
어떤 내용이죠?
현재도 바꿔드림론이 있습니다.
네네.
예, 예.
2012년 9월에 우리가 영세 자영업자 바꿔드림론을
예.
개발을 해서 지금 시행을 하고 있는데, 문자 그대로 영세 자영업자들이 지금 지고 계시는 아주 고율의 대출을 낮은 이율의 더 양질의 대출로 바꿔드리는 겁니다.
예.
그러면 이제 상환 부담이 훨씬 줄어들게 되죠.
네네.
예, 예.
근데 지금 있는 우리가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20% 이상 아주 고율의 그 대출만을 대상으로 이제 바꿔드리는 거거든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 대상이 아주 고율의 대출을 이미 받으신 분들 한정이 되고, 그다음에 또 자격들이 좀 까다롭습니다.
네.
예.
아무래도 이제 소득 수준도 좀 낮고
예, 예, 예.
네네.
그런 분들한테 혜택을 주는 거니까. 근데 이번에 이것을 15% 이상 대출 받으신 분으로 대폭 대상을 늘렸습니다. 그러면은 15%에서 20% 사이에 대출 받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예.
네.
여기 이제 캐피탈사나 어떤 뭐 카드사나 그리고 어떤 상호금융 같은 데서 대출 받으신 분들, 우리가
예.
네.
조사를 해보니까 한 2조 7천억 정도 되더라고요.
예, 예.
이 밴드 내에 있는 분들이. 이분들의 대출을 이제 사람의 신용 등급이나 성격에 따라 다르지만 평균 보면 8 내지 12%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상이 더 대폭 늘어날 것 같고, 그다음에 이번에 우리가 재원을 더 많이 확보를 해서 연간 지금까지 한 1,000억, 1,200억 정도 지원했는데 최대한 1,800억, 2,000억 정도까지 지원하도록 그렇게 프로그램을 개선을 했습니다.
예, 예.
네.
바꿔드림론은 어디서 신청할 수 있나요?
바꿔드림론은 한국자산관리공사에서
예. 네,
네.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끝으로 질문 하나만 더 드리겠습니다. 올 상반기부터 제2금융권 주택담보대출 구조 개선도 지원에 나서신다고 들었습니다. 좀 끝으로 좀 정리해 주시죠.
네. 이금융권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신용등급도 아무래도 좀 낮고, 그다음에 이분들이 제공하는 담보의 질도 은행에 비해서는 좀 더 낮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이용하는 그 상품은 금리도 더 높고 만기도 훨씬 짧습니다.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이 분할 상환하는 것보다는 일시에 이렇게 상환하는 그런, 한마디로 말해서 금리 부담은 크고, 그다음에 만기는 짧고, 그다음에 상환 부담은 크고, 이런 특징이 가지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장기로 하면서 나눠서 이렇게 갚으실 수 있도록 바꿀 수 있는가, 이런 지금 저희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예.
네.
그렇게 하려면 누군가는 그걸 바꿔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누군가는 이게 받아서 단기를 장기로 바꿔줘야 되는데, 이것을 주택금융공사하고 국민주택기금이 이제 시범적으로 우리가 1,000억 정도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
네.
이거를 운영을 해보면 이제 반응이 얼마나 될지, 실제로 얼마나 많은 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희망을 하시는지 이런 걸 우리가 좀 잘 조사해서 1,000억 정도로 올해 시작해보고, 만약에 이쪽에 수요가 아주 많고 아주 실질적으로 도움이 돼서 더 늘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예.
네.
재원을 좀 확보를 해서 더 늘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지금까지 금융위원회 김용범 금융정책국장과 함께 내수 기반 확충을 위한 가계부채 구조개선 촉진 방안 주요 내용에 대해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